용의 해를 기념하는 설맞이 신스킨 제로팽 트레일러가 공개되었습니다. 이번 트레일러에서 가장 주목해야 할 점은 우선 제로팽은 나이프, 고스트, 밴달 세가지로 이루어진 번들인 점으로 기본 색상과 세가지 색상 변형을 포함한 4가지 컬러로 사용이 가능하고 고유의 처치 모션 또한 장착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바닐라 스킨을 고수해왔던 발로란트 전통 띠 스킨에 효과가 장착된 이례적인 순간이죠. 프리미엄 등급으로 출시했다면 총기는 1775VP로 판매될 예정이지만 나이프는 그 이상의 성능으로 보이기에 4350VP 이상으로 판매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메이지 펑크 3.0처럼 세트 6100VP로 판매될 수도 있어 보이네요. 이외에도 몽룡의 해를 기념하는 제로팽 고유의 플레이어 카드, 스프레이, 총기 장식이 모두 포함되어 있으며 책정가에 따라 세트 가격의 변동 가능성이 남아있습니다. 나이프에는 제노헌터, 프로토콜, 쿠로나미 모션이 모두 보이는 듯하며 골드 레드 변형과 실버 블루 변형, 마지막 핑크 퍼플 변형도 있습니다. 처치 모션 또한 사용자가 장착한 색상 변형에 따라 변경되는 것 같습니다. 신스킨 제로팽과 관련한 좀 더 구체적인 모습이 공개되는 대로 새로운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